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또 order by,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정렬하는 거예요. 이제 데이터를 정렬. 그러니까 테이블에 막 레코드가 들어간 순서대로 그냥 계속 조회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정렬하냐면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여기 자, where는 놔두고, 자, 이제 where 다음에 where 우리가 이제 수행되는 순서는 from절에 있는 EMP 테이블에서 뭐야? 내가 원하는 데이터만 골라냈어요. 골라냈어. where. 골라놓고 거기다 대고 뭐 한다? 이제 정렬해서 보겠다 이거죠. where절이 먼저 수행되고, where절이 먼저 수행되고 이제 order by. 다 보겠다 그러면 그냥 바로 order by 들어가면 되죠. order by 뭐? 자, 이제 salary를 많이 받는 사람부터 내림차순으로. 자, 여기서의 DSC는 약간 SQL Plus 명령어로 DSC는 describe라는 말입니다. describe. 지금 DESC는 descending, ENDING, descending, 내림차순이라는 말입니다. 자, 앞에 나니까 똑같죠, 이거. DESC 이렇게 하면은 salary가 많은 사람부터 해서 이렇게 이제 레코드들을 다시 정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오름차순은 ascending, ASCNDENG. 자, ascending 그러면 오름차순으로. 됐죠? 자, 이제 디폴트가, 자, 디폴트. 나나 있어. 그럼 내가 값을 안 줬어. 그럼 디폴트가 뭐다? 오름차순. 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안 어렵죠? 자, order by절. 아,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그럼 커미션 가지고 한번 또 해볼까요? 커미션. 커미션을 가지고 자, 커미션을 이용해서 order by commission. 그래서 이제 이거 오름차순 해볼까? 아, 이거 오름차순의 디폴트인데, 자, 가독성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할게요. 어떻습니까? 오름차순 하니까 느린 사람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마지막으로 왔죠. 그렇잖아. 여기 느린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왔네. 너는 값이 없으니까. 자, 근데 내림차순으로 해볼게요. 자, 내림차순으로 하면은 null이 또 먼저 와. 사실은 내림차순이면 null이 그 값이 큰 게 아니죠. 그냥 위치만 이렇게 먼저 왔다 이거지. 그럼 나는 내림차순인데 커미션을 많이 받는 사람들을 내가 보고 싶은 것이지 느린 사람 보고 싶은 건 아니거든. 아, 업무가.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자, 해볼게요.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요. 자, 지금 우리 책이 없다. 자, null들이지. Null들이죠. Nulls를 뭐? 마지막에 보여줘. 이렇게 하면은, 자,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null을 저 뒤로 보내뺐죠.
알았지? 자, 근데 또 이번에는 또, 자, 이제 내림차순. 자, 내림차순으로 다시 그럼, 아, 오름차순으로 한번 보자. 오름차순으로 볼 때는, 오름차순일 때는 또 null은 먼저 보고 싶어. 이만은 아예 값이 없는 놈들이니까. 또 이렇게 또 업무가 될 수도 있죠. 이게 또 그냥 자연스럽게 고객이 원하는 정렬 순서에 있을 수도 있고. 이럴 때는 또 뭐야? null이 마지막에 왔는데 나는 뭐를, null을 처음 보겠다. 아니, nulls를 뭐, first, 처음에 먼저 나타나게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null들이 먼저 나타났죠. 책이 안 나오니까 그거 잘 적어 넣었어요. 우리 학원 프로젝트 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복수의 칼럼에 의한 정렬. 자, 이거는 이제 저희가 S underbar EMP 가지고 제가 한번 해 보겠습니다. Select ID last underbar name. 이게 성이죠. First underbar name. 이게 이제 이름이죠. S underbar EMP 이렇게 이제 됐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선거철 되면은 이렇게 선거의 명부 있죠. 그러면 이제 내가 이름을 말하면은 또 그 선거의 명부가 가나다 순서 다 정렬됐을까, 얘가? 맞죠? 자, 그러면은 성만 가지고 정렬돼 버리면은, 자, 내가 이제 뭐 쭉 성만 가지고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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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다음에 뭐, 빡빡빡빡빡 이렇게 나왔다. 그럼 김씨가 한 200명이야. 그 200명 중에 김씨 중에 내가 김, 뭐, 길동이다. 아, 김영희다. 라고 하면 이제 영희를 찾아야 되는데, 김 가지고만 정렬됐어. 성이 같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정렬이 되는데, 성만 가지고 정렬됐어. 그래놓고 다시 어떻게 해요? 성이 같은 사람들끼리 다시 이름 가지고 한 번 더 그것을 또 정렬하면 좋겠죠. 맞죠? 정렬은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칼럼에 따라, 자, order by 이렇게 하면은 order by last underbar name 이렇게 하면은 뭐야? 성에 따라서 정렬이 될 거야. 성에 따라서 오름차순으로 알파벳으로 정렬이 됐나요? 근데 여기는 이제 성이 같은 사람이 한 명밖에 없다. 요거밖에 페이틀밖에 없어. 그럼 요거 이제 RV가 돼 있다, 그지? 만약에 성이 같다면 성에 따라서 정렬이 다 되어 놓고 이제 성이 같은 레코드끼리 이제 두 번째 칼럼 가지고 정렬하라 이거지. 자, 이번에는 여기 뭐 R 다음에 V가 맞나? RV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내가 이렇게 해놓고 이번에는 다시 이제 ASC 이제 first underbar name 가지고 뭘 이제 얘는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한번 해버릴까요? 어차피 오름차순처럼 돼 있으니까 오름차순이 아니고 그냥 나온 대로 그냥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얘만 순서가 바뀌겠죠. 맞죠? 볼게요. 딱 이렇게 하면은 fatal 얘만 순서가 바뀌었죠? 아니, 바뀌었네고. 이해되죠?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칼럼에 따라서 정리를 다 해놓고 만약에 이제 같은 값들이 있는 행들이 있다면은 이제는 걔네들끼리만 두 번째 칼럼 가지고 다시 정렬을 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내가 order by 뭐 예를 들어서 last name 한글 한 것 같으면은 그럼 성에 따라 다 정렬됐을 텐데 같은 성이 있는 사람들은 자, 다시 어떻게 해요? first name 가지고 한 번 더 정렬하면은 찾기 쉽잖아. 그지? 사전식으로 다 정렬되는 거니까. 자, order by 절이고 복수의 칼럼에 의한 정렬. 자, 이거는 완전 또 쓸데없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거 뭐가 있냐면은 자, 하지 마요. 근데 여러분들 하지 마. 자, select 다음에 last name이 두 번째 왔죠. 맞지? first name은 세 번째 왔죠. 아니, 칼럼이 세 번째 왔잖아. 여기 하나, 둘, 셋 맞지? 이렇게 해버리면 똑같지만 가독성이 현저히 떨어지죠. 나중에 봐봐. 이 select 절이 막 한 100줄이 돼요. 그럼 막 저기 order by 절이 있잖아. 저 where절 들어가고 막 order by 절이 한 40줄째 있는데 아니 2, 3 돼 있으면 내가 다시 또 마우스로 스크롤해서 이빨 또 위로 올려야 되잖아. 가독성이 떨어지죠. 그런 식으로 짜면은 안 됩니다. 이거 이제 위치엔 정렬 하지 마요. 하지 마. 이런 게 있다는 보시고 하지 마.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위치에 한다. 뭐 두 번째 이만한 이렇게 했잖아. 이래 하면 안 돼. 이거 별칭 달아야 돼. 별칭을 반드시 달아야 돼요. 자바 쪽으로 결과를 받았으면은 자바에서 last name 가지고 검색하기, last name은 여기다가 화면에 여기다가 뿌려라. 뭐 얘는 어디에 뿌렸는데 이 칼럼이 없으면 안 되잖아 이거. 물론 이 위치 갖고 돼요. 위치 갖고도 되는데 그랬자면은 가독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별칭을 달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 이런 게 필요하다는데 이거는 이 자체가 잘못된 거야. 자, 넘어갑니다. 이제 하지 말고 SQL Plus 명령어는 제가 한 것만 하면 됩니다. 이거 넘어가요. 넘어가요. 쓸데없는 거 넘어가고. 네, 필요할 때 내가 다시 설명할 테니까 하지 마요. 자, 실습 환경 구성하는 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좀 내공이 되면 여기 오라클 저 강좌에다가 아예 만들어 놨어요. 지금 저기 여기 있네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실습 환경 구축 및 샘플 스키마 생성해 가지고 여기 해놨거든. 요거 보고 또 따라 하시면은 됩니다. 24분이나 걸렸네.
자, 됐고. 아마 보시면은 제가 또 실습 환경을 또 어떻게 하는지 또 상세하게 또 제가 이론적으로 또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간 날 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3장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